총선 참패 이후로도 역시나 이 말뿐인 정치적 쇼에 집중하는 국민의힘이 총선 패배의 원인을 분석하는 그 총선 백서 발간을 놓고서 내부에서 갈등이 좀 극에 달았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다들 기억하실 텐데 지난 2020년 왜 21대 총선 당시에 그때도 왜 총선의 패배의 쓴맛을 봤던 국민의힘이 백서를 내놨죠. 그 무려 한 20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의 백서를 내놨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백서의 핵심은 뭐였냐면 퇴행적인 보수의 이미지 문제로 중도층 외연 확장에 실패를 했다, 공천 논란과 전략이 부재했다, 이런 원인을 진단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에서. 물론 국민이 바라봤던 심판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국정농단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린 적폐 기득권에 대한 청산, 그리고 도를 넘어선 이 검찰과 언론 카르텔의 확실한 개혁 드라이브, 촛불 정권을 탄생시킨 이후에 힘을 못 쓰는 여당에 대한 힘 몰아주기, 이것까지가 총선까지 쭉 이어졌던 거지만, 아무튼 국민의힘에서 어떤 내부적 요인 중에 극히 일부의 내용에 그치는 어떤 진단, 그런 백서를 내놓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내놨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그마저도 백서대로 문제를 바로잡고자 하는 어떤 일말의 노력도 하지 않았어요. 말뿐인 그냥 쇼로 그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총선 참패를 진단하는 백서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이미 어떤 정치적 셈법을 따지는 쇼라는 점을 아주 대놓고 보여주고 있다는 점. 지금 막 서로 당권 경쟁의 수단으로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아주 노골적으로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총선이 끝난 이후 한 41일이 넘었어요. 41일이 넘은 시점인데도 백서의 그 첫 줄도 떼지 못했어요, 국민의힘은. 그 과정에서 총선 백서 특위위원장인 조정훈 의원, 다음 당권 도전을 위해서 이 백서 발간을 활용해서 한동훈 찍어 누르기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돌면서 이 내부에서 한동훈을 밀어내려는 이들과 또 조정훈을 또 내치려고 하는 이들끼리의 어떤 힘겨루기가 작동하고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오죽하면 그 총선 백서 특위 회의에 함께 이제 하고 있는 공관위원들, 그 10명 중에 7명이 이런 정치적 셈법에 따라서 이용당하기 난 싫다, 이러면서 불참하는 일이 발생했다라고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사실 따지고 보면 친윤과 비윤계 간의 지금 싸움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요. 그런데 이번 이 국민의힘 백서 제작의 더 큰 문제는 자성 없는 국민의힘의 모습에 있지 않습니까? 일단 총선 참패의 가장 큰 원인 제공은 누가 뭐래도 윤석열의 오만과 불통에 기인한 이 독선적인 국정 운영이라는 것이 팩트지 않습니까? 수직적 당정 관계 하에서 아주 위법적인 어떤 당권 개입뿐만이 아니라 김건희에 대한 어떤 사법적 리스크, 이종섭 전 장관에 대한 문제를 비롯해서 국민적 동의를 충분히 얻었던 특검에 대해서 이 대통령이 명분 없는 거부권 행사를 던진다든가 의대 정원 확대를 무리하게 강행했던 것까지, 그렇게 여론의 귀를 다 닫아버리고서는 my way로 폭주하는 이 윤석열에 대해서 그래서 국민적 심판이 뒤따랐던 거죠. 그런데 지금 조정훈이 키를 잡고 있는 총선백서 특위에서 이번에 당내 총선 평가 설문조사에서 뭘 다뤘냐? 일단 윤석열에 대한 평가 문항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문제의 핵심인데 윤석열을 배제하고서 총선 평가를 한다. 납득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원인을 빼고서 어떻게 실패를 진단을 합니까? 선거가 끝난 이후에 사무총장의 정책위 의장의 비대위원회 지도부를 싹 다 친윤 인사로 또다시 재편성해서 밀어붙이는 것만 보더라도 야, 역시나 이 굳건한 친윤 중심의 체제를 보여줬던 국힘인데 그런 국힘답게 윤석열의 총선 패배 책임은 확실하게 지워버리겠다, 이 의지를 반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윤석열의 책임은 완벽하게 지워버리고서 그 평가 요소에 윤석열 이름을 대신해서 누구 이름이 들어가냐? 오로지 그냥 한동훈 이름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한동훈의 원톱 체제와 어떤 메시지에 대한 평가, 그리고 한동훈의 어떤 지원 유세가 어땠는지, 이런 질문들 위주로 집중되어 있다라는 거죠. 물론 한동훈 책임 없는 건 아니겠죠. 그러나 한동훈과 윤석열이 운명 공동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윤석열 아바타인 한동훈의 실체, 그의 부정적인 이미지, 총선 과정에서 보였던 행보들, 끊임없는 어떤 말실수, 다 윤석열 도플갱어라고 해도 믿을 수준의 모습들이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그냥 윤석열 이꼴 한동훈의 모습, 판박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의 원인을 윤석열을 뺀 한동훈에게만 집중하고자 하는 것이, 이게 곧 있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당권 밥그릇 쟁탈전에 정말 이들이 정신줄 놓고 침 흘리면서 달려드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뭐 외부에 여러 어떤 비판적인 여론이 있다라고 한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 한동훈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이 얼추 좀 자리를 잡은 그런 모양이다 보니까 가장 어떤 유력한 후보를 무너뜨리겠다, 이런 심산으로 읽혀지는 흐름들이죠. 그런데 또 오히려 이 탓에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온답니다. 되려 이 한동훈에 대한 집요한 공세가, 야, 한동훈이 얼마나 겁나면 이러는 거냐 라면서 오히려 저게 한동훈의 몸값을 높여주고 있는 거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온대요. 그런데 뭐 사실 한동훈 몸값이 어떻고 그리고 국민의힘 당권 밥그릇 경쟁이 어떻고 사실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누가 되든 독인 객인 그 나물의 그 밥이다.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나 이 사실 이 소식에 있어서 가장 또 본질적인 것은 역시나 국민의힘이 국민의힘 했다라고 하는 것에 있는 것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성 없는 모습, 총선 참패라는 이 국민의 준엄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린 모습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진짜 참패의 원인 진단이 아니라 총선이 끝난 지 얼마 되었다고 민심 따위 우리는 전혀 상관없어, 우리 밥그릇이 더 중요해, 이런 스탠스를 보이는 국민의힘 내부의 구성원들의 모습을 보면 야, 어찌나 이렇게 파렴치한 정당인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런 정당에게 표를 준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절망스러운 일이라고 드는 생각이 총선 이후의 모습에도 고스란히 반영된다고 봐요. 이렇듯 민심과의 어떤 심각한 괴리, 현실에 대한 자각 없는 이 지저분한 싸움이 계속되는 이 아사리판 국힘 소식들, 일반 중도층의 영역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인식할 수 있도록 이 내부 문제를 저는 좀 종종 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좀 더 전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윤석열과 마찬가지로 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어려운 길로만 나아가는 이 국민의힘인데, 이는 곧 박근혜 탄핵 정국과 그 이후의 어떤 모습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실패한 경험들이 되풀이되는 것으로 직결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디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 아무튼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참 시끄러울 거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 그게 긍정적인 쪽으로 시끄러울 것이다 라고는 보지 않고요. 매우 부정적일 거라고 확신이 좀 듭니다. 어쨌든 이 보수를 표방하는 수구 적폐 정당, 아주 요란스럽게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다시금 또 드는 그러한 소식이기도 합니다.